세계 금융의 심장, 스위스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거대 은행 유비에스의 핵심 경영진이 갑자기 물러나고 스위스 프랑은 유로화를 압도하며 마지막 경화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작은 나라의 금융 격변이 당신의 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소식은 스위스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인기가 높았던 키워드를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스위스 최대 은행 유비에스는 크레디트 스위스 통합 막바지 단계에서 대규모 경영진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통합을 책임졌던 루카스 게빌러 부회장이 사임하고 규제 전문가 마르쿠스 로너가 승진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베아트리스 마르틴과 미셸 베로 등 여성 리더십이 전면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유비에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크레디트 스위스 시스템을 완전히 폐쇄하고 총 백삼십억 달러, 약 십팔조 칠천억 원의 비용을 절감하는 것을 목표로 아이티 통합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위스 프랑은 유로 대비 초강세를 보이며 곧 일 유로당 구십 라펜 미만으로 떨어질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스위스의 인플레이션율이 영 점 이 퍼센트로 유로존보다 현저히 낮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스위스 프랑을 마지막 진정한 경화라고 부르며 그 안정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금 가격은 단기적으로 급등락을 보였지만 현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불확실성 등 지정학적 갈등 때문에 장기적인 매력은 여전하다는 분석입니다. 금융시장의 비이성적인 움직임도 포착되었습니다. 포스트파이낸스는 일부 대형 고객에게 삼 퍼센트의 마이너스 금리를 재도입했습니다. 또한 독일의 스포츠카 제조사 포르쉐는 삼 분기 순이익이 구십육 퍼센트나 급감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반등하는 기현상을 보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식물성 대체육 회사 비욘드 미트가 소액 투자자들의 밈주식 열풍으로 단기간에 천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한 것입니다. 이는 기업의 기초 체력과 무관하게 투기 심리가 시장을 움직이는 극단적인 사례를 보여줍니다. 스위스는 이처럼 안정적인 통화와 견고한 금융 시스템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통해 전 세계에 예측 가능한 정책과 투명한 경영이 얼마나 중요한지 공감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